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오늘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10계명에 나와 있는 제7계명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써 있죠. 너희는 간음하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신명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모세가 10계명에 대해서 모든 각각에 대한 상황을 어떻게 이제 가나안 땅에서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세미하게 나와 있는 설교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 부분에서 한동안은 1, 2계명에 대한 것, 또 3계명에 대한 것, 이제 우리가 어제까지 이제 나눴던 것들은 이웃 사랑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7계명 간음에 대한 부분인데, 간음이란 어느 정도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간음, 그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부분은 아마 결혼 적령기에 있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청년들에게는 가장 걱정스러운 본문입니다.
읽고 싶지 않은 본문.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분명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이 말씀에서 우리가 정의를 보게 되는데 바로 혼전 성관계는 죄인가 이겁니다. 혼전 성관계. 20절에서 21절만 보시면 혼전 성관계는 죄죠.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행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라. 혼전 성관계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느 정도의 죄인가? 돌로 쳐 죽일 죄다 그랬습니다. 돌로 쳐 죽일 죄. 근데 고대의 처녀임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지금도 물론 어려운 얘기지만 그것을 위해서 유대인들은 처녀의 증표를 침상에 두었죠. 그랬다가 만일 남자가 미워서 이 여자하고 난 살기 싫다 할 수 없도록, 왜냐면 이걸 누명을 씌우면 그 여자가 돌로 맞아 죽잖아요. 그런 악한 죄를 저지르게 되면 역시 그 남자도 하나님께서 놔두지 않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처녀의 증거를 가져오면 살 수 있다 하신 것이 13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오늘날에 간통죄가 없어졌습니다. 간통죄로 인해서 예전에는 이제 불륜이 일어나면은 막 그 탐정 스파이를 사가지고 그걸 집게해서 남자나 여자나 감옥에다 보낼 수 있었죠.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왜냐면 그것은 개인적 문제다 본 겁니다. 개인적인 문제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물론 다른 방법으로 어떤 사회적인 혼란을 막으려고 하기는 하겠지만 사실 법이 완화가 된 건 사실이죠. 그러면은 성경에서는 간통죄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가? 22절 한 구절에 딱 나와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돌로 둘 다 쳐 죽일 죄라 이렇게 돼 있어요. 강간당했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강간당했다면 남자만 돌로 쳐 죽여라. 오늘날 심지어는 그 어린아이 강간죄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한 그 법적 선고는 깜짝 놀랄 일이었죠. 왜냐하면은 술 먹고 한 일이라서 오히려 그 형량을 줄여줬습니다. 우리나라는 특이한 그 법이 있죠. 그 술 먹고 저지른 죄에 대해서는 약간의 봐주는 게 있어요. 그걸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막 청구를 하고 못 나오게 하고 그 조두순이라는 사람을 절대 못 나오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합니다. 미국은 형량이 강합니다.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혼전 약혼녀와 다른 남자와의 성관계가 가져졌을 때는 어떻게 되냐? 돌로 쳐 죽일 죄다. 24절에 나오고 있어요. 24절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앞으로 결혼을 앞두고 있지만 처녀인데 결혼을 앞두고 있다. 그러면 그도 역시 마찬가지로 간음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앞부분을 좀 축약해서요, 빨리 진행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간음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얘기를 하실 때 꼭 반복되는 한 구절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 돌로 쳐서 죽여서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한국 땅에 있는 법을 가지고 간음죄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를 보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이 나라에서 악을 제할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한국 땅의 간음죄의 문제가 성경이 들어오기 전에는 나름대로 유교적 사상 때문에 지금보다는 더 잘 지켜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복음은 전해졌지만 기독교 청년들의 그런 어떤 생각들을 조사한 크리스천 투데이지에 보면 일반인 청년들과 다를 바 없는 성적인 자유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에서 악을 없앨 수 있을까? 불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악을 제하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 모습을 소돔과 고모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있냐 안 가지고 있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나안 땅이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재보셨을 때, 죄의 무게를 재보셨을 때에 죄의 깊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땅에 있는 인간들을 내버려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게 멸망을 당한 겁니다. 그 땅이 얼마나 성적인 그 문란이 있는지 그 성에 들어왔었던 천사들을 보고, 사람으로 보였지만 천사들을 보고 우리가 그와 상관하리라. 동성연애에 관련된 부분인데, 그래서 그렇게 내달라고 하니까 심지어 자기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천사들이 그걸 보고 그 땅을 완전히 심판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날요, 성적 보수적 성향을 갖고 있는 자매들이요, 못 견디는 것을 저한테 호소를 해요. 청년들이. 목사님, 솔직히 얘기하면 그것은 연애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인 걸로 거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굉장히 고리타분한 거고, 오히려 성적 자유는 얼마든지 사회에서 얘기하는 얘기고, 공공연하게 지금은 공적 방송에서도 편안하게 얘기하고 그런 시대가 됐죠. 예수님께서 이 7계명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28장을 한번, 5장 28절 한번 펴볼까요?
5장 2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제가 쭉 읽어나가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주님은 이미 마음 속에서부터 간음의 씨가 그 잎사귀를 내고 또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이미 간음하였다. 마음속에 시작되어지는 것을 내버려 두지 말라는 얘기죠. 계속 이어지는 부분은 간음과 연결된 겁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 즉 간음죄는 하나님 보실 때에 돌로 맞아 죽일 죄죠. 돌로 쳐서 죽일 죄인데 그럼 돌로 맞아 죽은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던져진 죄다. 그러니까 내 눈이 나로 하여금 내 눈이 간음하게 만든다면 그것을 차라리 빼는 게 낫다는 얘기는 진짜 눈을 빼버려서 장님이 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두려워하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간음에 대해서. 지금 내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공동체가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와 같이 돌 던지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면은 나는 마음 편하게 살겠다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이것이 굉장히 위중한 일이다 라고 보시는 얘기입니다. 31절부터 말씀해 보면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혼이 50%죠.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한 간음죄로 선고를 하세요. 주님 말씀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간음으로 인하여 이 성적 문제로 인하여 일어난 이 가족 안에서의 깨어짐은 정말 그 아이들을 볼 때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 문제로 인하여 얼마나 답답하고 마음 아픈지를 우리 이 시간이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냥 편안하게 백주대낮에 다니듯이 이렇게 다니지만 주님이 나를 보실 때 얼마나 내가 악한 죄인인지 다시 내가 깨달아야 돼요. 우리 주님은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잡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잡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때 아무도 돌로 쳐서 죽이지 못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간음죄는 숨겨진 죄이기 때문에 그래요. 숨겨진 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그 여인을 다시 살려놓은 그 여인을 불러다가 이렇게 얘기하죠. 너 앞으로도 내가 피를 흘려서 너를 살렸기 때문에 앞으로도 네 마음대로 간음하고 죄짓고 살아라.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랬습니다. 즉 우리는 예수 믿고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은 죽을 죄에서 살려주신 거예요. 기회를 얻었다 이 얘기예요. 기회를. 한국 사람이니까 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었는데 예수 믿고 내가 조금 보수적으로 살다가 에이 아니면 말지 뭐, 그게 아니라 우리가 심판 앞에 서 있다 이 얘기죠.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죠. 그리고 죽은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구원파처럼 마음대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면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깊이 마음에 새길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죽을 죄인이었어요. 지난번 우리가 부모에 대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적용이 되었습니까? 부모를 욕되게 하는 자는 그 부모가 끌어다가 데리고 나와서 장로들에게 돌로 쳐 죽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라고 그랬었어요. 내가 5계명을 내가 그렇게 무서운 계명인 줄 모르고 살았단 말이에요. 오늘 이 7계명을 보세요. 이게 이렇게 무서운 계명인데 모르고 사는 거예요. 아니 말하면 뭐합니까? 1, 2계명도 무섭게 생각하지 않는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제가 어제도 우리 같이 밭 매러 갔었잖아요. <laughs> 밭 매러 갔더니 그냥 잡초가 또 이만큼 자라왔어요. 밭을 막 맸어요. 아유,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 그 경상도 사투리로 매매하지 못했습니다. 열심히 하지 못하고 저는 그냥 대충 왔어요. 우리 집사님들 아주 열심히 했는데. 그러면은 다음에 또 가면은 잡초가 없을까요? 있을까요? 있죠. 그와 같이 우리가 잡초가 자라듯이 내 마음에는 간음의 마음이 자랍니다. 그것이 자라지 못하도록 주님 앞에 늘 힘써서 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